자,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공환지입니다. 공환지. 뭐 공환지, 우리나라도 공환지에 그 무단 점유해서 농사 짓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거는 좀 특이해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. 뉴욕 맨하탄에 있는 공동체 텃밭입니다. 빅 뉴스 해가지고요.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, 자, 이 텃밭이 우리 손으로 넘어왔다. 삼월 십일. 왜냐하면 십 년간 그 무단점유 도시 농업에 대한 소송이 붙은 거예요. 근데 원소유자가 졌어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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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기념해서 우리 축, 파티 열자 이런 이야기예요. 이건데요. 요거는 지금 면적은 쫙 나오지 않은데 꽤 큽니다. 필지가 세 개예요. 세 개 필지가 있는데요. 어, 그 중에 두 개 필지는 시 소유고, 뉴욕시 소유고, 한 필지는 개인이 소유하는 거예요. 아까 그래서 이거, 이거는요, 이 그 개인 소유자가 자기 땅이 이렇게 누군가 와서 농사 짓는 걸 보고는 안 돼. 그래서 울타리를 치는 거예요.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있잖아요. 어떤 여성 시민 활동가가 이 빈 땅을 보고, 어, 이 왜, 이 빈 땅이 왜 빈 땅이 되냐면 이 큰 불이 났어요. 바로 옆 불나게. 그래가지고 집이 완전 무너져가지고요, 쓰레기 장돼 버린 거예요. 근데 이 바로 가까이에 초등학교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시민 활동가는, 어, 저거 땅 버리면 아이들한테 위험하고 안 좋은데 정리를 싹 하고 거기다가 농사를 짓겠습니다. 텃밭을 갖고 시작한 거예요. 자기 남편과 같이. 여성분은 그 시민운동가인데 그 치공사, 치과 있잖아요. 거기 직업이고요. 남편은 또 시민활동가인데 무단점유 전문가예요. 무, 무, 무슨 말이냐면요. 빈집이 있잖아요. 빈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합법적으로 사는 방법. 근데 이게 지금 현재도 전 세계적으로 공통됩니다. 무단점유하면 함부로 쫓아낼 수 없어요.
방법을 가르쳐 주세요.
어? 거기 방법. <laughs> 그래가지고요. 제가, 제가 이거 한, 시, 저는 이걸 옛날부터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한 십 년 전에 어디 그 강의를 했는데요. 어떤 분이 듣고 있다가 월드컵 상황 경기장 맞은편에 빈 땅을 하나 봐놨다는 거예요. 그 나중에 그래서 농담으로 그래서 막 지용사 지어요. 직접 그 사람 지었어. 무단으로. 나. 어? 그 나중에 경찰이 와서 쫓겨났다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사람이 잘못한 거지. 왜냐면요, 우리나라도요, 남의 땅이라 하더라도 이십 년 동안 그 신의를 가지고, 그 선의의 마음을 가지고 공공연하게 그 땅을 사용하면 자기 소유를 인정합니다. 그 우리나라 민법이에요. 그런데 미국은요, 십 년이에요.
미국은요, 십 년간 어떤 땅이 있는데 어떤 집이 있거나 내가 들어가 사는데 주인이 아무 말도 안 해. 그건 내 혼자가 아니라 공공연이 돼, 공공연. 여러분, 공공연이 뭔지 알아요? 내 혼자 몰래 가서 이러면 안 돼. 적어도 두 명 이상이 하고 동네 사람이 알아야 돼. 그게 공공연하다는 거예요. 그 아까 그 내 말 듣고 상황계 앞에서 하면 그거는 공공연하지 않은 거지. 혼자만 몰래 가가지고 혼자 하려자. 그러면 안 돼. 이거, 이거, 이거는 동네 사람이 전부 다 참여하는 거잖아요. 그렇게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이게서 농사를 지어가지고 잘 지내고 있었어요. 근데 이천십삼 년에, 이천십삼 년에, 지금부터 십 년쯤 전에 원 소유주가 나타나가지고, 어? 내 땅인데 농사 짓고 있네? 안 돼. 나가. 하면서 울타리를 치고 나무를 다 파내고, 그 다음에 채소 자른 것도 다 없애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 주민들이 들고 일어난 거죠. 내 소유인데? 이게 소송이 붙은 거예요. 그 나무가 누구 거냐? 미국 법에 의해도 그 나무는 그 사람 소유가 아니에요. 삼십 년을 사용했는데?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또 서로 한 열 건 정도의 소송이 붙은 거예요. 울타리 철거, 뭐, 뭐 서로 명예훼손, 뭐 별의별 소송이 붙어가지고요. 아, 그리고 또 여기서는 그 소유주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, 그 이천십사 년에 이 자기 땅을 팔아요. 그 다른 사람한테 사십오억을 받고. 뉴욕 맨하탄이니까 사십오억을 받은 그 사람은 오케이, 칠 층짜리 어, 숙박시설을 짓겠다. 고급. 고급 레지던스 짓겠다는 거예요. 그래 사십오억짜리 땅이 맞잖아요. 근데 시에서 허가를 안 내줘요. 계속 학교도 가까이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. 그러다가 다툰 거예요. 그래서 다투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학생들이 와서 어, 막 지원도 하고요. 이게 이천십삼 년 구월입니다. 대법원 판결이 난 거예요. 대법원 판결. 원 소유자는 울타리를 철거하라. 울타리가 이 마을 땅을 침범했다. 그 다음에 마을 땅은요, 시 소유인데 그거를 뉴욕시 공식적 공동, 공동체 텃밭을 지정을 했어요. 그래서 그건 영구적이에요. 없어지지 않아요. 근데 거기 옆에 뽕나무 나무가 있었는데요. 이 뽕나무 나무가 철거하고 울타리 치면서 이 피해를 본 거예요. 그래서 대법원 그 판결문에는요, 뽕나무는 이 공동체 텃밭의 핵심적이다. 이 생태계, 이 텃밭 생태계 핵심인데 저 나무가 지금 시름시름 수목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서 회생시키는데 그 모든 비용은 토지 소유자가 진다. 육천이백만 원. 그렇게 하고 맨날 며칠까지 울타리를 철거하고 철거하지 않았으면 하루에 백만 원씩 벌금을 부과한다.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소유자는 막 이제 다 집어버려가지고 화가 났는데 뭐 이렇게 하다가요.
올해 이 삼월 십일 날 드디어 이 원주인 있지 않습니까? 두 손 두 발 다 들고, 아니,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 땅을 기부를 해버린 거예요. 마을에. 그런 기부가 제 어머님의 뜻이다. 내 어머님의 명예를 위해서 지금까지 그 소송들 다 잊어버리고 이 땅들. 왜냐하면 그거는 뭐 개발이 안 되잖아요. 그게 칠 층 무슨 뭐 숙박 여관이 들어갈 때가 아니잖아요. 근데 그 사십오억 벌 방법이 없거든, 주택가에. 그러니까 이 마을에 기부를 해버린 거예요. 그걸 기념하는 그런 겁니다. 그게 뭐냐면요. 그 한 여성 활동가의 집념, 그리고 그 어린 그 마을 사람들이 또 또 뭉쳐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분이 이제 주의회 의원입니다. 용어는 시의회 의원이고요. 이 두 사람이 큰 역할을 했어요. 지원해주고, 자문해주고, 변호사 연결해주고, 서포트 해주는 거죠. 뭐, 그다음 뭐, 뭐, 건축허가 하지 마라, 막기도 하고, 로비도 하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두 사람 역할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하여튼 뭐, 뭐 그런 어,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아, 공환지라고 쉽게 볼 수는 없습니다. 우리나라도 그 법이 있거든요. 우리나라도 어, 공환지 무단 점유를 해서 함부로 하고, 제가 예전에 한 뭐 굉장히 오래전에 이제 도시농업 관련된 논문을 쓸 때, 논문을 쓸 때도요, 조사를 다 해봤거든요. 우리나라도 남의 땅에 무단으로 농사 짓더라도요, 그 다음에 개발자가 나가라고 하면서 농사 짓고 있잖아요. 그걸 함부로 손을 못 대요. 우리나라도 그럽니다. 그거 다 돈을 줍니다. 보상을 해서요. 아니면 기다려주죠. 수확. 한 달 남았다면 기다려줍니다. 대부분이 그래요. 우리나라도 제가 그걸 다 해봤거든요. 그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남의 땅이라고 겁내지 말고 떳떳하게. <laughs> 왜 주인, 주인이 관리를 안 하고 있어? <laughs>